만약 여러분이 편의점 사장님이라면 혹은 마트를 운영한다면 이 영상은 수천만 원짜리 정보가 될 겁니다. 반대로 여러분이 한전 직원이라면 가장 두려운 소식이 될지도 모르죠. 삼성이 전기를 아예 안 먹는 화면을 만들었거든요. 지금 전 세계는 에이아이 때문에 전기가 모자라 난리입니다. 데이터 센터 하나가 소도시만큼 전기를 먹어치우고 있죠. 그런데 모두가 전기를 어떻게 더 만들까 고민할 때 삼성은 안 쓰는 법을 들고 나온 겁니다. 남들이 발전소를 지을 때 삼성은 화면에서 콘센트를 뽑아버린 거죠. 지금 이 순간에도 편의점 가격표는 전기를 먹고 있습니다. 지하철 안내판도, 병원 대기실 화면도, 마트 진열대 광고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당연하게 생각해왔죠. 디지털 화면은 항상 켜져 있어야 하고 켜져 있으면 전기를 먹는다고요. 그런데 삼성전자가 이 전제를 완전히 깨버렸습니다. 화면이 켜져 있는데 전기를 쓰지 않는 디스플레이를 만든 겁니다. 그것도 풀컬러로요. 삼성전자가 최근 에이포 용지 크기인 십삼형 컬러 이페이퍼를 글로벌 시장에 순차 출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제품의 핵심은 화질도 아니고 디자인도 아닙니다. 바로 전력입니다. 화면에 표시된 이미지를 바꾸지 않는 한 전력 소모가 사실상 제로에 가깝습니다. 한번 띄워놓은 가격표나 안내문은 전기를 전혀 먹지 않고 그대로 유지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궁금한 게 생깁니다. 전자종이 기술은 십 년 전에도 있었습니다. 킨들 전자책이 대표적이죠. 그런데 왜 이제야 삼성이 뛰어든 걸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기존 전자잉크, 이잉크의 고질적 문제는 두 가지였습니다. 첫째, 반응 속도가 느렸습니다. 화면이 바뀔 때마다 잔상이 남고 깜빡였죠. 둘째, 컬러 구현이 거의 불가능했습니다. 흑백은 되는데 색상은 탁하고 어두웠습니다. 삼성은 이 두 가지를 해결했습니다. 브이비디, Variable Backplane Driver 기술을 적용해서 반응 속도를 대폭 개선했고 컬러 재현율도 상업용으로 쓸 수 있는 수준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즉, 기술적 병목이 뚫린 겁니다. 삼성이 뛰어든 건 이제야 돈이 되는 시장이 열렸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십삼 인치라는 사이즈가 중요합니다. 왜 하필 십삼형이냐? 삼십이형 대형 디스플레이는 이미 출시했었거든요. 그런데 시장을 바꾸는 건 삼십이형이 아니라 십삼형입니다. 십삼 인치는 딱 에이사 용지 크기입니다. 이건 단순히 화면이 작아진 게 아니라 인류가 수천 년간 써온 종이 게시물에 대한 사형 선고입니다. 식당 메뉴판, 병원 안내문, 지하철 노선도.
이제 인쇄라는 단어 자체가 비즈니스에서 사라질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삼십이형은 광고판 시장입니다. 개수가 제한적이죠. 하지만 십삼형은 가격표, 메뉴판, 안내문 시장입니다. 편의점 한 곳에만 가격표가 수백 개 달립니다. 병원, 공공기관은 수천 개 단위로 필요합니다. 이 시장은 단가 곱하기 수량 구조입니다. 삼성은 지금 대량 보급용 무기를 만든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게 컬러라는 점입니다. 이페이퍼가 흑백이었으면 의미가 반감됩니다. 왜냐하면 유통과 공공기관은 색상 규정이 엄격하거든요. 빨간색은 할인, 노란색은 경고, 초록색은 안내. 이건 브랜드 정체성이자 안전 기준입니다. 컬러 이페이퍼가 나왔다는 건 종이를 완전히 대체할 수 있는 최초의 단계에 들어섰다는 의미입니다. 그럼 이게 왜 중요할까요? 디지털 사이니지 시장의 비용 구조가 통째로 바뀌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의 디지털 광고판과 안내 디스플레이는 항상 전기가 필요했습니다. 매장 수백 개, 지점 수천 개가 동시에 켜져 있으면 그 전기요금은 고정비로 계속 누적됩니다. 이페이퍼는 이 고정비 자체를 제거해버립니다. 특히 유통업계와 공공기관에서 이 변화는 치명적입니다. 대형마트, 편의점, 약국, 은행, 병원, 공항, 지하철까지. 이곳들은 화면을 자주 바꾸지 않습니다. 가격표, 안내문, 공지사항은 하루에도 몇 번 바뀌지 않죠. 이런 환경에서는 고해상도 엘시디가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종이처럼 고정되는 디스플레이가 최적입니다. 여기서 한 발 더 나가봅시다. 종이와 비교해볼까요? 단순히 친환경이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현실 비용 구조입니다. 종이는 인쇄비가 듭니다. 교체할 인력이 필요합니다. 폐기 비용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리고 오류가 발생하면 재출력해야 합니다. 이 모든 게 비용입니다. 반면 이페이퍼는 어떨까요? 원격으로 수정 가능합니다. 인력이 필요 없습니다. 실수 비용이 제로에 수렴합니다. 즉, 종이보다 싸질 수 있는 디지털이 등장한 겁니다. 이건 기술 뉴스가 아니라 비용 혁명, 그리고 타이밍도 완벽합니다. 지금 전기요금 이슈 아시죠? 이건 일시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구조적인 상승 압력이, 특히 상업용 전기요금은 가정용보다 압박이 훨씬 큽니다. 지금 기업들은 아끼는 기술에 미쳐 있습니다. 이페이퍼는 요즘 기업들이 제일 원하는 기술입니다. 삼성의 이페이퍼는 배터리로 구동됩니다. 그것도 초경량입니다. 두께는 팔 점 육 밀리미터, 무게는 배터리를 포함해도 영 점 구 킬로그램. 벽에 걸 수도 있고 천장에 매달 수도 있고 테이블 위에 세울 수도 있습니다. 즉, 기존 전기공사와 설치 비용까지 줄어듭니다. 배터리는 착탈식이라 유지보수 인건비도 감소합니다.
이건 단순한 디스플레이가 아니라 설치, 운영, 유지 전반의 비용 구조를 재설계한 제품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제품에는 식물성 플랑크톤 오일 기반의 바이오 레진이 적용됐습니다. 이 소재는 생산 과정에서 이산화탄소를 흡수하는 성질을 가진 원재료를 사용합니다. 삼성은 이를 통해 기존 석유 기반 플라스틱 대비 탄소 배출량을 사십 퍼센트 이상 줄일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이 대목이 왜 중요하냐면요. ESG 이미지 때문이 아닙니다. 공공기관과 글로벌 기업의 입찰 조건이 이미 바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가격과 성능만으로는 납품이 어렵습니다. 탄소 배출, 소재, 지속 가능성까지 점수화됩니다. 삼성의 이페이퍼는 전력 절감과 탄소 감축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드문 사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삼성이 혼자 이 시장을 가져갈 수 있을까요? 경쟁자는 없을까요? 있습니다. 전자종이 원천 기술을 가진 대만 이잉크 홀딩스입니다. 킨들, 코보 같은 전자책 리더에 들어가는 패널을 만드는 회사죠. 이 회사가 기술적으로는 앞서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비투비 시장에서의 신뢰도입니다. 삼성은 패널만 만드는 회사가 아닙니다. 디스플레이, 반도체, 배터리, 소재까지 수직 계열화가 되어 있습니다. 글로벌 대기업 납품 경험도 수십 년입니다. 공항, 병원, 은행 같은 공공기관과 대형 유통망은 검증된 공급사를 원합니다. 삼성은 이미 그 리스트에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은 어떨까요? 중국 업체들은 엘시디 시장에서 삼성을 따라잡았습니다. 가격 경쟁력으로 밀어붙였죠. 그런데 이 초저전력 솔루션 시장에서는 맥을 못 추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단순히 싸게 만드는 게 아니라 전력 관리, 소재 기술, 그리고 비투비 신뢰도가 동시에 필요한 시장이거든요. 중국이 엘시디는 따라왔지만 이 시장은 못 따라오고 있습니다. 이건 경쟁사가 따라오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디지털 잉크 기술, 컬러 구현, 대량 양산, 그리고 비이비 글로벌 유통망까지 전부 갖춰야 하거든요. 삼성은 패널 회사이면서 동시에 소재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글로벌 납품 경험도 수십 년입니다. 중소 디스플레이 업체가 치고 들어오기엔 진입 장벽이 너무 높습니다. 이건 스타트업이 파고들 수 있는 시장이 아닙니다. 그럼 이 기술이 우리 삶을 어떻게 바꿀까요? 이천삼십 년을 상상해 봅시다. 지하철을 타는데 노선도가 실시간으로 바뀝니다. 공사 구간이 생기면 자동으로 우회 경로가 표시되죠. 그런데 이 모든 화면이 전기를 안 씁니다.
아파트 엘리베이터 앞 게시판에는 종이 공지사항 대신 이페이퍼가 붙어 있습니다. 관리사무소에서 원격으로 내용을 바꿉니다. 인쇄도, 부착도, 제거도 필요 없습니다. 학교에서는 어떨까요? 교과서가 종이책 질감인데 영상이 나옵니다. 역사 수업 시간에 임진왜란 장면이 책 속에서 움직입니다. 그런데 충전은 한 달에 한 번이면 됩니다. 식당에 가면 메뉴판이 계절마다 시간대마다 자동으로 바뀝니다. 점심 메뉴와 저녁 메뉴가 같은 판에서 교체되죠. 인쇄 비용 제로, 교체 인력 제로입니다. 병원 대기실은 어떨까요? 대기 번호가 종이가 아니라 벽면 전체에 펼쳐진 이페이퍼로 표시됩니다. 환자 동선, 진료실 위치, 주의사항까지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됩니다. 그런데 이 모든 화면이 하루 종일 켜져 있어도 전기요금은 거의 안 나옵니다. 이게 꿈 같은 얘기처럼 들리나요? 기술은 이미 나왔습니다. 이제 남은 건 보급 속도입니다. 한국 기업이 이런 시장을 만드는 이유가 뭘까요? 반도체, 배터리, 디스플레이. 우리가 강한 분야는 다 비투비입니다. 눈에 안 띕니다. 화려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한번 도입되면 되돌아가기 어렵습니다. 전기요금이 들지 않는 디스플레이를 써본 기업이 다시 전기 먹는 광고판으로 돌아갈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건 소비자용 제품이 아닙니다. 그래서 조용합니다. 하지만 이런 제품이 진짜 무섭습니다. 눈에 띄지 않게 시장의 표준을 바꾸기 때문입니다. 삼성이 삼십이형 큐에이치디 이페이퍼를 먼저 냈던 건 실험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삼형으로 확장했다는 건 실험이 끝났다는 신호입니다. 양산 단계에 진입한 겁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건 새로운 디스플레이가 아닙니다. 켜져 있어야만 하는 디지털이라는 개념의 붕괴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소비자보다 먼저 기업의 비용표에서 시작됩니다. 디지털이 종이를 완전히 대체하지 못했던 이유는 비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종이처럼 보이면서 종이보다 효율적인 디지털이 등장했습니다. 삼성의 컬러 이페이퍼는 화려하지 않지만 조용히 시장을 잠식할 가능성이 높은 기술입니다. 한국 기업은 이렇게 싸웁니다. 소비자의 박수 대신 기업의 계산기를 두드립니다. 그리고 그 계산이 끝나면 시장은 이미 바뀌어 있습니다. 삼성이 노리는 건 화려한 갤럭시가 아닙니다. 우리 삶의 모든 벽면을 장악하는 보이지 않는 독점이죠. 전기를 안 먹는 디스플레이가 우리 집 현관문까지 점령한다면 세상은 어떻게 변할까요? 여러분은 이 변화가 기회라고 보시나요? 아니면 또 다른 위협이라고 보시나요?